정부가 공부하는 전 국민에게 의무휴가를 주는 방안을 추진합니다. 한창 일할 나이 30대부터 50대가 일하면서도 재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대학 문턱도 더 낮출 예정입니다. 장아영 기자입니다.
메이크업을 배우는 표정이 진지합니다.
오렌지 브라운으로 그리고 살짝 끝 부분에 펄이 들어가는 형태를.
학생들 나이는 20대에서 50대까지 제각각이지만 대부분 일과 공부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전공이 미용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타 전공으로 대학을 졸업을 했는데 좀 사회생활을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마음속에 꿈이 있어서 그 꿈을 찾아서 오게 되었던 것 같아요.
정식으로 대학을 다니지 않아도 다양한 방법으로 학위를 인정받는 학점은행제. 1997년 도입돼 지금까지 94만 6천여 명이 학위를 취득했고 교수도 여럿 배출했을 정도로 완전히 자리를 잡았습니다. 평생학습진흥 20년째, 정부가 대학 문턱을 더 낮추기로 했습니다. 한두 달 정도 짧은 기간의 수강 이력을 모아 학위를 받을 수 있게 하고 심지어 수업을 안 듣고 경력만으로도 학위를 딸 수 있는 제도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대상은 우리나라 인구 구조의 허리인 30대부터 50대까지입니다.
학령 임금에만 의존하면 답이 안 나오거든요. 평생학습이 이제 앞으로 크게 이제 그 수요가 많아질 분야이고 그렇기 때문에 변화가 시작될 때 지역 대학들이 그 중심이 되도록 한다 하는 계획이고요.
문제는 이들이 일하느라 바빠 공부할 시간을 내기 힘들다는 점입니다. 정부는 전 국민이 공부할 수 있도록 의무적으로 유무급 학습 휴가를 주는 법안을 마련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장기적으로는 평생학습휴직제 도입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휴가제하고 휴직제는 그 법을 개정해야 되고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그 우리 마인드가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발표를 해서 국민들 인식을 바꾸는 계기가 되는 거고.
공부 비용도 지원할 방침인데 현재 고용노동부에서 지원하는 국민 내일 배움카드 등과의 중복 여부를 따져 최종안을 내놓을 예정입니다. YTN 장아영입니다.